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예, 엔돌슨 채널을 구독하는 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오늘은 이거 에이알 이거 어플이 있어요. 어플에서 보시면 이거 에이알 이모지 저 닮았나요? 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예, 엔돌슨 채널을 구독하는 구독자 감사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많이 기다리셨을 겁니다. 예. 오늘 고심고심 하다가 제가 정했어요. 감사 선물을 이걸 해야 되겠다. 예. 아! 짠! 예, 짠. 보이시나요? 예. 차세대 홍삼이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게 시중가로 육만 팔천 원 정도예요. 이, 이 안에 총 세 개의, 예. 아우, 제가 무슨 십만인 줄 알았어요. 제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가져오긴 처음인데, 이게 총 세 개가 들어있어요. 이런, 이런, 예, 이런 게 총 세 개가 들어있고, 하루에 두 번까지 먹을 수 있는, 이 회 먹을 수 있는, 예, 알사탕처럼 생긴 알약이죠. 양약. 예, 양약으로 되어 있는, 예, 홍삼입니다. 제가 이거를 먹어봤고, 그 다음에 이제 장모님한테도 드려봤고, 이게 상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효능이 있다. 장모님 말로는 나는 이게 좀 잘 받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어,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몸도 챙기고, 예, 부모님한테 효도도 하고, 뭐 부모님 뭐 효도 안 해도 되고 내 몸을 좀 챙기고 싶다, 내 건강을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예, 댓글 달아주시고, 그러면 이제 제가 이거를 선물로 드릴 거예요. 몇, 몇 명한테 드릴까요? 이걸 자그마치 열 명한테 드리려고 합니다. 열 명이면 육만 팔천 원이니까 대략 칠만 원을 치면은 대략 열 명이니까 칠십만 원치를 선물을 빵! 예, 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러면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한테 제가 취합을 해서 랜덤 프로그램 돌려가지고 그냥 쫙 뽑아서 그냥 공지를 딱 하고, 그 다음에 당첨됐습니다 하면 그분들이 오셔서 댓글을 이제 딱 고마워, 잘 받았어, 내가 먹고 힘이 나고 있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고, 저는 엔돌슨의 채널은 무료입니다. 이제 구독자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소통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유튜브에 보시면 여기 커뮤니티 채널이 생겼어요. 다들 아시나요? 커뮤니티? 커뮤니티 채널에 제가 여기 글을 올려놨어요. 뭐라고 올려놨죠? 네, 사진을 일단은 <laughs> 올려놨는데, 아, 이번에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어 이번에 인삼을 빵빵빵 뿌리기로 했습니다. 예, 차세대 홍삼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예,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해보시면 이게 어떤 제품인지 나올 거예요. 효능도 좋고 다른 것보다 사포닌이 많아서, 예, 여기 써있죠. 사십 점 팔, 어, 엠지, 밀리그램, 밀리그램 같은데, 밀리그램을 하루에 섭취할 수 있게끔, 예, 진세노사이드라는 거를 많이 넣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누구한테 몇 명한테 줄지 상당히 고민했어요. 비싼 제품이고 하니까 아, 근데 이게 유통기간이 좀 짧아요. 좀 싸게 구해오는 거를 생각하면 유통기간이 짧은데 유통기간은 여기 쓰여 있어요. 예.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까지니까 받자마자 하루에 두 개씩 열심히 먹어대면은, 예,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버이날 선물로 드리면은 오월 오 개월, 예, 오 개월, 시월 달까지니까 오 개월, 오 개월 동안 <laughs> 열심히 또 먹어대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어버이날 선물로 드리든 아니면 지금 선물 받으시고 바로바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하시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엔돌슨, 엔돌슨이라고 검색하면 유튜브에 이렇게 채널이 나와요. 여기 보면, 예, 채널이 나오고 여기 구독하기 있죠. 구독하기 누른 다음에 구독을 해주세요. 구독하시겠습니까? 예, 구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커뮤니티 게시판하고 이제 메인 게시판에다가 영상을, 지금 찍은 영상을 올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고, 링크, 구독하기 링크, 그 다음에 이제 설문조사 링크 같은 걸 하나 달아놔서 댓글 달아주신 분, 그 다음에 설문조사 해주신 분, 어떻게 할지 좀 헷갈리긴 한데 여기 다시 공지를 달아드릴게요. 댓글 달아주신 분 위주로 해가지고, 아니면 설문조사 해주신 위주로 해가지고 랜덤 추첨 해가지고, 예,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짜라락 뽑은 다음에, 어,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생각 그렇고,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딱 이메일을 딱 보내요. 이메일. 그러면 그 사람들이 댓글을 다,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이메일로 답장을 보내주시는 거죠. 유튜브 채널에서 엔돌슨 채널을 구독하고 있습니다. 모바일에서 캡처했던 구독 화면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아, 제 구-, 애청자가 맞으시군요 하고 이 선물을 드릴 겁니다. 이 한 박스를 드릴 거고, 이 한 박스 안에는 총 세 개의, 예, 이런 세 개의 알약이 들어있고, 이거는, 어, 이십 정이라고 써 있네요. 이십 정. 칠백오십 밀리그램 이십 정, 십오 그램인 홍삼, 예, 시중가 육만 팔천 원이나 하는 제품을 칠십만 원치, 예, 대략 칠십칠만 원이라고 치면 열 개, 열 명한테 주니까 칠십만 원치 뿌려서 <laughs> 구독자 팔로우 늘리고, 구독자 팔로우 늘려서 번성하면은 제가 이전에 한번 아이폰 리뷰할 때 얘기한 것처럼 아이폰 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이거는 그냥 농담이었는데 정말로 제가 그렇게 되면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구독해주신 모든 분한테 감사드리고, 그 커뮤니티 채널이 유튜브에서 탭이 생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글 많이 달아주시면 어쨌든 제가 뭐 소통할 수 있게끔 많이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되도록이면 댓글을 달아주고 싶지만 저도 모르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어쩌다 보니 바쁘고 그래서 못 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이메일로 전화로도 문의해 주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고객센터가 아닙니다. <laughs> 이메일, 이메일로 주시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전화 주시는 거는 이제 저도 이제 막 샤워하고 나오고 뭐 주말에 좀 쉬다가 이렇게 왔는데 전화까지 주시면 고맙긴 하지만 <laughs> 고객센터는 아니에요. 저도 모르는 것도 있고 찾아봐야 되고 그런 것도 좀 난감한데, 하지만 뭐 제 채널을 좋아서 영상 보시고 나한테 질문 주시는 거니까 항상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이벤트 발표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